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12명의 정탐꾼 중에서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10명은 미련한 자들이었어요. 그들의 말은 분쟁을 일으켰어요. 그 분쟁이 사람들 간의 분쟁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다툼을 일으켰어요. 하나님을 대적하게 할 뿐만 아니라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게 만들었어요. 감히 말씀드립니다. 힘든 거 압니다. 어려운 거 압니다. 그렇다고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미련한 자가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6절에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 입은 매를 자청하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너무나 잘 알잖아요. 7절입니다. 미련한 자의 입은 그의 멸망이 되고 그 입술은 그의 영혼의 그물이 되느니라. 상황이, 우리가 이런 상황에 빠졌을 때 우리가 그 상황이 우리의 핑계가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핑계는 끝도 없어요. 자기 합리화 끝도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자꾸 우리를 실패와 좌절의 길로 몰고 간다라면 그것 때문에 좌절하지 마시고요. 그것 때문에 포기하는 게 아니라 그 실패와 좌절 그 길의 끝에서 내가 일으켜 세워야 할 누군가가 있다라는 그 사실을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